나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라. 자, 이걸 잘 생각해봐요. 시켰기 때문에 나를 따라와라. 자, 봐봐요. 주님이 오셨죠? 주님이 죽고 부활하셨죠? 우리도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셨죠? 또 하늘에 함께 앉으셨죠? 누가 다 하셨습니까? 하나님께서 하셨어요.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하셨어요. 그죠? 이를 믿고 달려가는 게 그리스도인이다. 내가 뭘 만드는 것이 아니다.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. 우리는 뭘 가졌다? 이 질그릇 안에 그 엄청난 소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졌다. 그게 법이다. 그게 원리다. 나를 이끄신다. 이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 이 말이에요. 나를 이끄셔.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없다니까? 하는 게 아니요. 단지 몇 가지예요. 지금 믿어지고 순종하는 거죠.